안녕하세요. 테크 세미나의 핵심만 읽어주는 세미남 고우성 PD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프린터는 인풋과 동일한 아웃풋을 종이에 표현해주는 단순한 장치입니다. 이런 프린터에 AI가 접목이 된다면 프린터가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오늘 세미남에서는 HP 프린팅 코리아의 데이터 사이언티스트들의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특히 AI가 흑백 이미지를 컬러 이미지로 바꿔주는 연구 결과를 보면서 앞으로 챗GPT 같은 생성형 AI가 다양한 device에 접목이 될 날도 얼마 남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아마 제가 연상 모르는 사람들이면 HP 프린터를 만든 사람들 아닐까요?
네, 저희 회사를 처음 만드신 HP라는 이름이 <laughs> 빌 휴렛과 데이비드 패커드에서 HP가 됩니다.
네. 이분들이 그분이세요?
네. <laughs> 그래서 네.
<laughs> 야, 저도 처음 보네, 사진으로는.
그러니까 이 사진을 놓은 이유는 그러니까 예전에 흑백으로 찍었던 사진들을 칼라로 복원하는 과정, 이게 colorization의 가장 대표적인 기능이라 볼 수 있고요.
네네.
혹시 여기 제가 옆에 256이랑 1600만 어쩌고저쩌고의 숫자를 적어놨는데 이게 의미하는 게 뭔지 아실까요?
네. 네네.
256은 흑백 사진을 표현할 때 필요한 데이터의 개수, 뭐 이미지적으로 봤을 때는 계조 혹은 명암이라고 표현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데이터의 개수가 256개가 필요하고 칼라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1600만 개 이상의 데이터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 이 colorization은 모노를 칼라로 만든다는 점에서 되게 심플한 기능인데 굉장히 완성도 높은 알고리즘을 만들기 힘든 그런 허들이 있는 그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적어놓은 거고요.
네.
그래서 실제로 256개의 어떤 흑백 화상을 칼라로 만들기 위해서는 약 6만 5천 번 이상의 경우의 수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컬러링 할 때 단순하게 뭐 그냥 얼굴 살색으로 찍한 게 아니라 <laughs> 지금 뭐 어떤 음영이라든지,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다 디테일이 살아있는 것 같은데요? 이 칼라 사진이 나름대로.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256개를 1600만 개로 데이터를 확 늘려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전통적인 기법에서도 이런 AI 전에도 많이 했었지만 상당히 제한적으로 적용이 됐었거든요. 근데 AI를 사용하게 되면서 실제로 이 AI는 이 사진의 장면이 어떤 장면인가, 혹은 얘가 사람인가 동물인가 테이블인가 이런 것을 분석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추가적인 어떤 정보를 줌으로써 칼라를 복원하는 데 도움이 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colorization이 어떻게 프린터에 활용될 수 있는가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포토 솔루션 기능이기 때문에 프린터를 넘어서 다른 분야에서도 활용될 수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는 좌측에 있는 것처럼 흑백을 복원하는 그런 개념으로 쓸 수 있고, 좀 더 생각을 하게 되면 저희 옛날 고문서나 이런 데 색상이 없던 민화나 이런 것들을 칼라로 한번 입혀볼 수도 있고 좀 재밌어지죠. 그리고 다비치상이나 실제 석고상이나 아니면은 3D 렌더링 요즘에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색상을 입히는 경우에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상단의 auto painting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많이 관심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저희 나라는 웹툰의 왕국이고 일본은 약간 망가의 왕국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만화에다가 칼라를 입히는 그런 논문들이 일본이나 한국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네이버 클레버 쪽에서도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실제 웹툰 작가랑 콜라보해서 색상을 입히는 그런 시연도 했었거든요.
네.
꽤 굉장히 재밌는 분야로 최근에는 넘어오게 되죠. 단순히 흑백 사진을 칼라로 바뀐다는 거에서 웹툰에 색깔 입힌다 이런 데서 사용되고, 두 번째는 실제로 color style transfer라고 다른 장르의 어떤 기술이 있긴 한데 이 colorization을 이용해서 색깔 톤을 바꿔줄 수가 있게 됩니다.
네네네.
그래서 저렇게 뭐 술을 먹고 약간 술톤이라고 그러죠. 저런 부분을 좀 멀쩡한 톤으로 바꿔준다던가, 그리고 이렇게 피부에 트러블이 있는 거를 좀 없애도 해주고, 또 아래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어떤 매거진에서 찍힌 것 같은데 이런 거를 하면 현대 어떤 dataset에 들어가 있는 제너럴한 칼라로 바꿔주기 때문에 약간 좀 세련된 칼라로 바뀌게 되죠.
아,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colorization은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에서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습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프린터라면 개념이 있는 거를 그대로 출력한다고 생각했는데, 그죠?
네, 네,
있는 거를 특히 이제 요새 포샵처럼 있는 거를 훨씬 더 예쁘게, 예?
그죠.
보기 좋게 만들어주는 이런 디바이스로 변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좀 fun한 개념이 들어가게 되죠.
그러니까요. 여기다가 요새 챗GPT처럼 그냥 그 음성으로 나중에 음성으로 이렇게 명령을 내리면 특히 아이가 뭐, 야, 요거를 요 사과에다가 빻아 넣어서 같이 이거 출력해줘 하면 되게 재밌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네.
굉장히.
네, 기존에 나와있던 기술과 저희가 했던 맵 아랫부분 그리고 위에 이제는 구글에서 쉽게 찾아서 한번 돌려볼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들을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쭉 보시면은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근데 궁금하네 갑자기.
여기는
<laughs> 범상치 않아 보여서 뭔가.
영상 쪽에 가면은 dataset을 다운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laughs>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실제 그 dataset 부분 중에서 일부를 갖고, 네, 맞습니다.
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오, 야, 근데 굉장히 범상치 않은 <laughs> 분들을 다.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결과를 봤을 때 제가 갖고 왔으니까 당연히 저희가 갖고 있는 게 성능이 딱 보기에도 전반적으로 다 좋죠. 그래서 네, 근데 이런 부분에 생각할 게 저희가 이제는 무조건 저희가 한 게 더 좋다라는 걸 보여드리기보다는 이거를 만들 때 어떤 타겟을 갖고 어떤 목적으로 colorization을 적용하는가에 따라서 데이터를 어떻게 쓸 것인가가 결정이 되거든요.
네네네.
저희는 아까 처음 말씀드렸듯이 칼라를 복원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포인트가 무엇인가를 생각해서, 아, 그러면은 얼굴이라도 잘 색깔을 재현하자라는 데 포커스를 했고, 그래서 다른 그런 기존에 있던 기술들에 비해서 사람의 피부톤은 훨씬 더 잘 재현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모든 데이터로서 AI를 모든 기술을 커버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로서 저희가 좀 더 포커스할 수 있는 부분을 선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정말 요새 같은 시대 때 지금 말씀하신 것들을 웍스 아니 이런 프린터에 잘 접목시키면 굉장히 시장에서 호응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저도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같은 시대에 특히 생성형 AI 시대 때, 예?
네.
프린터가 생성형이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맞습니다.
프린터로 확대 출력할 때 항상 아쉬운 점이 화질이 저하된다는 것인데 AI가 이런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보시면 <clears throat> 왼쪽에 이렇게 작은 이미지를 좀 더 큰 이미지로 확대하는 과정을 super resolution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좀 확대하면 뭐 좋지만 확대하면 항상 막 고민되는 게 해상도가 확 떨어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오른쪽에 있는 레거시라고 써 있는 부분이 그래도 이미지 어플리케이션 중에서 최고라고 말하는 포토샵에서 사용되는 확대한 기능을 사용했던 거고요. 그 왼쪽과 오른쪽은 약간 방법이 다르긴 하지만 이 가운데 있는 딥러닝을 사용했던 거에 비해서 상당히 떨어지죠.
오, 야, 그렇네요.
그래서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또 삼성 갤럭시 달을 찍는 뭐 이런 것도 홍보하듯이 최근에 이 super resolution 기능은 되게 저희한테 가깝게 다가오고 있고 많은 효과를 AI를 적용하면서 많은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HP 프린터에서 이제 확대 복사를 할 때
네. 네.
안 깨지면서 출력이 나오는 거네요.
그죠. 그죠.
이걸 이용하면.
예. 가장 쉬운 예가 이제는 뭐 웹페이지에 있는 거를 캡처해서 사진을 찍게 되면은 이게 확대되면서 되게 많이 깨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사용될 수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약간 좀 그 super resolution이 어떻게 동작하는가를 말씀을 드리면 이미지가 있을 때 이렇게 점이랑 점 두 개가 있다고 봤을 때 이 이미지를 확대하면 이 점이 이렇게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점과 점 사이로 어떤 값으로 채워야 되는데 가장 쉬운 방법이 옆에 있는 값을 그대로 똑같이 채우는 방법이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처럼 블럭이 생기게 되고요.
네.
그리고 이 점과 이 점의 중간점을 이용해서 그 어떤 값을 생성하게 되면 저 가운데 있는 것처럼 좀 약간 블러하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좀 더 고급으로 되면 옆에 있는 점들을 같이 봐서 얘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아,
예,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이제 전통적인 방법이고요. 근데 이제 머신러닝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사람이 정의할 필요가 없고 이 머신이 이 부분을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를 자기가 판단해서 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사람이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커버하면서 기존보다 더 좋은 성능을 낼 수 있게 됩니다.
네네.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단순하게 작은 이미지를 확대해서 출력한다던가 뭐 포스터를 출력한다던가 할 때 이미지 확대를 사용할 수 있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프린터 하면은 그냥 이미지를 주면 그냥 알아서 출력을 해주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실제로 굉장히 많은 복잡한 어떤 이미지 처리를 하게 되고 상당히 많은 알고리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이미지 프로세서 칩이 따로 있거든요. 그런 걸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그 수많은 알고리즘 중에서 예를 들어서 OCR이라고 하는 사진에서 글자를 인식하는 기술들이 있는데, 이 오른쪽 상단에 있는 것처럼 저렇게 좀 저희가 봤을 때도 좀 알아보기 힘든, 특히 저 빨간색 박스 같은 경우에는 뭔지 모르겠죠.
아, 그렇죠. 네.
근데 전처리를 하게 되면 with라는 단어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음,
이런 식으로 어떤 알고리즘을 적용하기에는 전처리 과정을 super resolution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할 경우에 실제로 상용화된 OCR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했을 때 그 성능이 훨씬 올라가는 그런 실제 사료도 있고요.
음. 네네네.
그 아래와 같이,
아까 원본이 깨끗하니까 금방 OCR 하더라도, 확률이 좋아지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미지 프로세서가 있어서 굉장히 많은 이미지 처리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과정에서 전체 큰 사이즈를 다 처리하게 되면은 프린팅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메모리도 많이 필요하게 되고, 그래서 압축을 많이 하게 되는데, 압축의 정도에 따라서 위에 보이는 그림처럼 어떤 블러 아티팩트나 이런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런 압축 과정을 super resolution을 이용해서 사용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애플에서도 비디오 압축 관련된 스타트업 기업을 인수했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애플에서도 자신들의 애플 TV 스트리밍을 위해서 이런 기술들을 접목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말로만 말씀을 드리면은 그냥 뭐 했다 이렇게 되니까 또 그 당시에 제가 했던 그때 나왔던 논문들에 나왔던 기술과 비교를 했는데요. 이 아래쪽에 있는 이 숫자는 모델의 파라미터 개수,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몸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제네시스냐 아우디냐 이런 모델의 크기, 그리고
네네네. 요새 이제 뭐 챗GPT 때문에 다들 파라미터가 뭔지 다 아실 거예요, 이제.
네. <laughs> 그리고 이 세로축은 PSNR이라고 해서 이미지의 어떤 복원 성능을 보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당시에 ESI GAN이라고 하는 게 가장 좋은 성능 약 1600만 개의 파라미터를 갖고 있고요.
어.
저희는 뭐 top은 찍지 못했지만 그 밑에 비슷한 수준으로 약 절반의 파라미터로 이 정도 성능을 냈습니다.
음.
그래서
음. 급한 업무로 프린터를 사용하다가 고장이 났을 때의 곤혹한 상황을 한두 번씩 경험하셨을 겁니다. 수많은 센서들이 집합친 프린터의 센서 데이터들을 AI가 평소에 학습하고 있으면 탐 크루즈의 영화 마이너리 리포트 같은 부품 고장 예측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오른쪽에 프린터가 보여지고요. 이 안에 센서라는 그 박스가 있는데요. 이 프린터는 여러 가지 부품들이 유기적으로 동작을 하면서 그 프린터물을 뱉어내게 되는데, 그때까지 각 동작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이 센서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합니다.
상당히 많이 일어나는데 한 몇 개나 있는 겁니까, 도대체?
예, 이 정확한 개수는 역시 <laughs> 네,
<laughs> 아니, 정확치 않아도 좋아요. 한 몇십 개?
예, 한 100개 이상 수준으로 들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와, 야, 굉장하구나. 굉장히 많구나.
네, 숫자는 이제 잊어주셔도 좋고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온도나 습도를 측정을 하거나 아니면 용지가 움직일 때 어느 위치에 어느 시점에 얘가 통과를 하는지 이런 데이터도 다 가지고 있고, 이미지에 대한 데이터들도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말씀 들어보니까 저 프린팅이란 것이 굉장히 정밀해야 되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정말 sensing이 여러 가지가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많이 생성된 데이터를 저희가 기기 안에서 모두 다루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걸 telemetry 데이터라는 형태로 클라우드에 올려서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가정이 저희가 이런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정보 안에 그 프린터에 대한 건강 정보, 상태 정보들이 다 담겨 있다고 믿고 있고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들을 활용을 해서 AI 기반의 딥러닝 모델을 만들면 저희가 이상치가 발생했을 때 미리 이걸 detecting 하거나 예, 맞습니다.
마이너리 리포트처럼 영화. 네네.
얘 곧 고장 날 거야.
네네.
이런 정보죠. <laughs> 그리고 만일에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게 뭐 때문에 생겼는지 이런 것들을 AI가 미리 분류를 해서 알려준다면 사용자와 그리고 이걸 관리하는 입장에서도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거거든요.
<laughs> AS 기사 입장에서는 되게 좋겠네요.
맞습니다. 왼편은 실제 저희가 저희 프린터의 특정 유닛의 어떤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모델을 만든 거고요. 이렇게 X축을 보시면 이제 라이프라고 되어 있는데 수명이 계속 다해가면서 신호들을 만들어낼 겁니다. 근데 그 신호들을 모니터링을 하게 되면 아까 설명드린 그 anomaly detection 그 알고리즘에 의해서 anomaly score가 생성이 되고, 근데 보시면 계속 낮게 유지되던 저희의 스코어가 저 빨간색 부분이 실제 failure가 발생한 시점인데 그 이전에 파란색 박스 부분에서부터 이 스코어들이 올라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네.
그러면 저게 어느 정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우리는 아, 이 부품이 곧 고장이 날 것 같다. 아까 말씀하셨던 마이너리티 리포트처럼 얘 곧 고장 날 거야 라는 어떤 notice를 줄 수 있게 되는 거죠. 요게 unit life와 failure에 대한 prediction 부분이고요. 오른쪽에 설명했던 게 아까 classification에 대한 활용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 문제에 대한 신호를 잘 분석을 해서 저희 3차원 어떤 공간 안에 매핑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핑된 여러 가지 dot들이 그룹으로 모여 있게 되는데요. 만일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데이터를 매핑시켜서 그게 이제 C라는 어떤 그룹 안에 들어오게 된다면, 아, 이 문제는 C라는 원인에 의해서 발생한 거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빠르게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을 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필드 테스트는 현재 저희가 필드에서 데이터를 모아서 검증을 하고 있는 단계가 되겠고요.
내부에서 해봤을 거 아닙니까? 내부에서는.
예, 내부에서 기본적으로 저희가 뭐 한 3달, 4달 기간 동안 가속 테스트를 해서 이 가속 테스트를 통해 얻어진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이걸 잘 분류해내는지 저희 모델이 테스트를 해봤고, 뭐 모델 따라 차이는 있지만 이 해당 모델의 경우에는 85에서 한 92% 정도의 어떤 accuracy를 보여줘서 이게 충분히 이제 비즈니스적으로 가치가 있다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오, 네. 그렇다면 이제 결국 비즈니스적인 가치라는 것은 결국은 이걸 하면 우리가 돈을 얼마를 경비를 얼마 기존보다 얼마를 saving할 수 있다가 나올 거 아닙니까?
예. 네네. 예, 예.
대략적 estimation 한 몇 프로 정도가 saving 될 것 같습니까? 이렇게 되면.
예, 일단 저희가 HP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뭐 20% 안팎의 서비스 비용을 줄일 수 있다라고 estimation을 할 수 있고요.
이야, 엄청난 거 아닙니까? HP 프린터 코리아 입장에서 이게 한다면 글로벌하게 된다.
그렇죠.
HP 프린팅 사업부 입장에서 20%, 15%, 10%만 돼도 엄청난 건데 경비에서.
예. 근데 여기서 뭐 한 가지 뭐 제약이라고 한다면 저 모델이 모든 고장을 대변을 하지는 않기 때문에 저희가 타겟한 서비스 코스트를 그만큼 줄일 수 있다.
네네네.
이 정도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하나 제가 덧붙이자면 거기에 더해서 고객들이 얻는 편의가 있는 거죠. 그거는 이 자리에서 뭐 퍼센테이지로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렇네요. 그렇네요. 네. 그건 어떻게 보면 HP 제품에 대한 경쟁력이네요. 지금까지 살펴본 AI 연구들을 할 때 데이터 사이언티스트는 워크스테이션에서 엄청나게 많은 학습 데이터들을 오랫동안 시뮬레이션 해야 될 것입니다. 실험을 자주 빨리 하려면 워크스테이션의 안정성이 무조건 담보되어야 될 것입니다. HP 프린팅 코리아의 AI 작업이 수행되었던 HP Z Workstation 관련 상세한 영상은 우측 상단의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레이닝 데이터가 굉장히 많습니다. 2,500만 장의 사진이 사용됐고요.
야.
그리고 모델 파라미터는 4천만 개. 그래서 실제로 이 노트북으로도 요즘에는 성능이 많이 좋아서 그 NLP나 이미지 처리를 제외하고는 웬만한 머신 러닝 뭐 학습이나 이런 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성능으로 봤을 때 약 3개월 정도의 트레이닝이 걸리거든요. 지금 엄청난 사이즈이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근데 최근에 저 민태님과 같이 저거를 한번 사용해 봤을 때 약 1개월 20개월 정도로 절반 가까운 정도로 속도가 줄어들고요. 단순히 이게 단순 비교했을 때 좀 퍼포먼스가 좋은 것 말고도 이게 메모리 사이즈가 커지기 때문에 지금 128 by 128의 이미지를 썼었는데 실제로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6배 사이즈 큰 걸 할 수가 있어요.
네.
이 말은 한 장의 이미지를 처리하기 위해서 6개로 쪼개서 6번 돌렸던 거를 한 번에 다 돌릴 수 있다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이거보다 좀 더 빠르게 그 트레이닝 할 수 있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배치 사이즈도 올리게 될 경우에 속도도 빠르고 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학습 기간이 1개월 20일이라면 뭐 한 달 20일 동안 계속 돌리는 겁니까?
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네, 그 컴퓨터를 한 대를 아예 잡아놓고선 걔를 돌리거나 뭐 아니면은 컴퓨터가 없을 경우에는 끊어놓고 다시 돌리거나 굉장히 번거롭게 됩니다.
야, 와, 야.
그리고
저런 거 할 때는 정말 이런 데이터 사이언티스트가 이런 워크스테이션 이용할 때는 일단 워크스테이션이 굉장히 안정적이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막 한 달 20일 돌려야 되는데 한 달 10일째 갑자기 워크스테이션이 뻗어버렸어.
네.
진짜 열받을 거 아니야, 그러면.
네. 그리고 실제로 윈도우 업데이트가 정기적으로 되기 때문에 다 끊어먹을 때가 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의 고객들에게 어필하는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경해 보십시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